최근 독일 뉘르부르크링을 달리는 지브이팔공 쿠페 테스트 car 영상이 포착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시는 모델이기도 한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제네시스 GV80 페이스리프트 출시일과 가격, 하이브리드 출시 가능성에 대해 알아보고 신형 출시를 앞두고 받을 수 있는 GV80 즉시 출고 할인 정보까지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지브이팔공 페이스리프트는 기본 디자인에서 큰 변화 없이 부분적인 요소들만 변경되는 minor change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위장막 사진들을 봐도 크게 변했다는 느낌이 들지 않죠. 전면부를 보면 crest 그릴의 면적이 넓어지고 돌출되면서 입체적인 느낌이 더해졌고요. 지구공과 같은 엠엘에이 타입의 full 엘이디 헤드램프를 탑재했습니다. 후면부에는 살짝 바뀐 tail lamp와 머플러 tip garnish가 적용되었어요. 이번에 새롭게 추가되는 GV80 쿠페 모델의 경우 layered architecture가 적용된 crest 그릴, 날렵한 wing 엠블럼, 신규 범퍼 디자인 등으로 기본 모델과 차별화를 둔다고 해요. 최근 포착된 test car 사진을 보면 실내의 조수석까지 이어지는 이십칠 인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적용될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 가장 큰 변화는 레벨 삼 자율주행 기술인 에이치디피 기능 탑재 소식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동안 현대기아차에 적용된 에이치디에이 투 기능과 달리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도로에서 운전자가 steering wheel을 잡지 않아도 시속 팔십 킬로미터까지 차량 스스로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진짜 자율주행에 가깝다고 할 수 있겠죠. 현행 지브이팔공의 실제 오너들이 꼽는 가장 큰 단점은 연비입니다. 가솔린 이 점 오 터보는 복합 연비가 리터당 구에서 구 점 칠 킬로미터대로 나오고 여유로운 출력을 위해 삼 점 오 터보로 가면 팔에서 팔 점 육 킬로미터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디젤은 리터당 십 점 팔에서 십일 점 칠 킬로미터로 괜찮은 편이지만 가솔린의 정숙성과 간편한 차량 관리를 포기하기 싫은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GV80 하이브리드에 거는 기대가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번 GV80 페이스리프트에서 순수 하이브리드 모델은 출시되지 않습니다. 디젤 엔진이 삭제되고 가솔린 이 점 오 터보와 삼 점 오 터보 두 가지 powertrain으로 운영된다고 해요. 대신 삼 점 오 터보에는 신형 지구공과 같은 사십팔 볼트 electric supercharger를 적용시켜 출력과 연비가 모두 개선되었습니다. 이렇게 GV80 하이브리드가 출시되지 않는 이유는 국내 대형 에스유브이 모델들이 북미 시장을 타겟으로 개발되기 때문이에요. 북미에서는 보트나 카라반을 끌 수 있을 만큼 견인력이 좋은 차량만 팔리는데 현대자동차에서 만들어내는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은 견인력에서 조금 부족한 편이라고 하네요. 그렇다고 배기량을 늘리자니 환경 규제를 맞추기가 너무나 어렵고요. 내수 시장을 메인으로 하는 카니발 하이브리드가 출시 예정인 반면 북미 시장을 메인으로 하는 팰리세이드나 지브이팔공 하이브리드 모델이 만들어지기 어려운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최근 현대차 평균 가격이 오천만 원을 돌파하면서 변화 수준보다 더 높은 신차 가격 인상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형 모델이 출시된다고 했을 때 최대 관심사가 디자인이나 옵션이 아니라 가격이 얼마나 오르는지가 돼버렸는데요. 신형 지브이팔공에는 에이치디피 기능 탑재를 위한 라이다 삼 센서나 엠엘에이 헤드램프 등이 추가되기 때문에 인상폭이 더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업계에서 예상하고 있는 지브이팔공 페이스리프트 가격은 칠천칠백만 원에서 칠천팔백만 원 선으로 기존 모델에 비해 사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정도 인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쿠페형은 기본 모델보다 오백만 원은 더 비싸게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제네시스 GV80 페이스리프트 출시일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구월에 차량 생산에 들어가게 되는데 생산량에 대해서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어요. 여전히 계약 대기 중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기존 계약자들이 페리 모델로 바꿀 수 있는 컨버전부터 진행하게 되는데요. 빠르게 예약해도 일 년 반 정도의 대기가 필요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신형 출시를 앞두고 현행 지브이팔공의 장기 렌트 즉시 출고 할인 물량이 풀리고 있습니다. 일반 대리점에서는 차가 안 나와서 난리지만 대량 선도 구매를 해두는 렌트업체에서는 남은 재고를 소진하기 위해 내놓는 것이죠. 이런 재고 할인은 평소보다 혜택이 큰데요. 렌탈사 프로모션과 차량가의 십 퍼센트 면세 할인, 이 두 가지가 중복으로 적용되는 데다 신차 할부금리가 여전히 높은 데 비해 렌탈료는 많이 낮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나온 할인 차량을 선택하신다면 싸게 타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실 거예요. 업체마다 보유 재고와 혜택이 모두 다른데요. 원하시는 사양 재고의 최대 할인 견적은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을 눌러 문의 주시면 정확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장기 렌트로 출고하실 경우 비싼 이전 등록비가 생략되는 데다 자동차세나 보험료를 따로 낼 필요가 없고 이용기간 내내 차량 정비가 제공되어 유지비 절감 측면에서도 상당한 이점이 있습니다. 사업자분들께서는 세금 절감과 함께 효율적인 예산 관리도 가능하시고요. 이 년에서 오 년까지 이용하신 후에는 반납, 인수, 연장을 필요에 맞게 자율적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더 저렴한 비용으로 지브이팔공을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현재 저희가 단독으로 재고를 확보한 GV80 자율반납 프로모션을 함께 알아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최장기간인 오 년으로 계약해서 제일 싼 요금으로 타다가 삼 년만 지나면 위약금 없이 무료로 반납이 가능한데 이렇게 하면 비용을 평균 이십이 퍼센트나 아끼실 수 있기 때문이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눌러 문의 주시면 자세한 프로모션 정보들과 함께 전국 업체별 비공식 할인 혜택까지 모두 비교한 최저가 견적을 무료로 안내받으실 수 있어요. 인기 사양은 소진이 빠르기 때문에 서둘러 알아보셔서 원하시는 사양의 GV80 최저가 할인 재고를 선점하시기 바랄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